수영하러 가야죠. 수영, 수영. 민망해서 숨었지.
<laughs> 쪽팔려서.
아, 습하다. 여기서 근데 수건 준다던데 넌 똥강이 수건 안 받아. 촬영 중인데 왜 똥강이 달려와?
와, 힘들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텔에서 그냥 먹고 놀고 할 거예요. 딴 데 어디 나갈까, 점심 먹으러 나갈까 했는데 귀찮아요. 그리고 3일 동안 너무 많이 먹어서 얼굴이 지금 완전 빵빵해졌어요. 배도 빵빵, 얼굴도 빵빵. 오늘부터 이제 그만 먹을래요. 재밌었어요. 3일 동안 엄청 먹었더니 배가 엄청 나왔어요. 얼굴도 동글동글해져. 와, 시원하다. 저 혼자만 튜브를 가지고 놀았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호텔 구경을 갈까 합니다. 오늘 오전에는 호텔 수영장에서 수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나머지 또 어디 좋은 곳이 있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에를 한번 보자면 이렇게 조형물 같은 게 있거든요. 되게 고급지죠. 여기는 진짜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는 거여서 휴양하는 사람들보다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직 수영하는 사람들 많네. 아침에 조식을 먹는 곳입니다. 조식 먹었던 곳이고, 나오자마자 엄청 뜨겁네. 와, 잉어 있어, 잉어, 잉어.
소리에서 돼지가 된 목소리네.
<laughs> 이것 봐.
이거.
예쁘지? 이렇게 물소리가 있어서 되게 기분이 되게 좋아지죠. 폭포 소리.
원래는 운동도 하려고 그랬는데 운동복 챙겨왔거든요. 근데 피곤해서 운동 안 했습니다. 와, 멋있다.
와,
규모가 엄청. 가까이 오니까 물소리가 더 진짜 격하게 들리네. 오빠. 무슨 열대우림에 있는 느낌이야, 지금 여기.
와, 그러니까.
진짜다. <laughs> 진짜인지 가짜인지. 여기는 이렇게 조그만 시냇물 느낌이네.
음, 그래.
여기 영상 본 거 같지 않아, 똥까? 유튜브? 와! 이것 봐. 개구리들 이렇게 이 위에서 막 뛰노는 그런 거 느낌이잖아.
어, 맞아, 맞아.
개구리 왕눈이에서 나왔던. 나이 나오나? 느낌 되게 있지 않아? 위에랑 이렇게 하면은 되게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해놓은 것 같아.
아이고, 이쁘다. 오, 있어 보이는데. 오늘 옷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봐라.
거북이!
진짜네? 머리 내밀고 있어.
어, 어,
대빵 큰데? 5월 4, 1, 4, 5, 10일 이렇게 있나 봐요.
우와.
11시, 2시, 3시. 이렇게 애기들 공부하는 거구나, 이렇게.
진짜 놀이대.
<laughs> 애들 이렇게 놀아야지 엄마들이 쉬지.
이런 데도 있고.
이것 봐.
오,
우리 상체가 이만해.
다리 봐.
<laughs> 그래도 이번 여행에 계속 일주일 내내 비였거든요. 근데 저희가 여행할 때는 비가 안 와서 그 덕분에 해도 쨍쨍하지 않아서 덜 덥고, 예전에 싱가포르 왔을 때 진짜 여기서 땀이 주르주르 흘렸거든요.
맞습니다. 음.
이렇게 빨간 지붕이 예쁘네요. 그쵸?
여긴 애기들 노는 데다.
애기 노네 물놀이터네. 여기 물 떨어지는 거 낙하.
아, 와, 이런 데 왔어야 되는구나.
<laughs> 애기들 분수. 우와, 재밌겠네, 똥까.
어, 와, 이런 데 있었어.
오, 애기들 놀기 좋네요. 애기들 노는 장소가 여기 있었네요.
<laughs> 오, 저거 뭐야?
<laughs> 잘 뛴다. 이렇게 배경이 돼서 이쁘다. 빨간 지붕에 저렇게 베이지, 에메랄드 색깔 저렇게 있으니까 이쁘잖아. 오, 이뻐, 이뻐, 이뻐. 내가 알지? 인생샷 건져주는 거. 사진 찍읍시다. 오늘은 좀 건져주세요. 어제 똥강이 못 건졌잖아요, 내 사진.
아이고, 이뻐요.
이 옷이 뚱뚱해 보이네. 아,
응. 안에 뭐 이렇게 행사하는 데. 여기가 테니스 코트예요.
그러게.
저기는 연습 코트도 있고 따로.
우와, 나무 크기가 엄청나.
진짜 크다. 이거 뭐야? 와.
꽃을 달았네. 이것 봐.
엄마 집 깨끗해요, 소인이.
우와. 우와.
와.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똥까. 화분을 이렇게 묶어놨네.
와.
옛날에 정원에 이렇게 정자 같은 게 있잖아. 외국 드라마에 보면은 가운데 정원 안에 그런 거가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느낌? 이런 곳에서 키스하던데, 꼭.
이것 봐봐.
그니까 봐봐, 프로포즈하는 장소 같다고 했잖아.
프로포즈. 아.
딱 사랑하는 그런 미래를 하는 딱 그런 컨셉이잖아. 와, 이쁘다. 이것도. 난 이렇게 작은 작은 꽃이 이쁘더라. 오, 이쁘다. 아쉬운 거는 우리 아까 애들 노는 데를 못 가봤다는 게 좀 아쉽고, 스플래시 그 공간에 못 가본 게 아쉽고, 아까 수영할 때.
어. 아. 맞아.
애기들 데리고 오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애기들 노는 공간이 저렇게 좀 디테일하게 막 있는 곳이 없었잖아요.
응.
놀이방도 따로 있고, 저기 수영장도 저렇게 더 되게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이고, 그리고 애기들 bake 하는 곳도 있고, 스파 하는 곳도 있고, 호캉스 하기에는 좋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응.
그리고 정원이 되게 부자연스럽지 않고 되게 자연스럽고, 아까 그 열대우림 같은 느낌이 확 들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응.
그러면서 오!
아, 시원해.
와! 와, 등 뒤에 땀이 흥건해. 싱가포르는 전기가 나지 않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에어컨을 진짜 아낌없이 트는 나라예요. 여기 이렇게 빵집도 있거든요.
음.
이거 너무 귀엽다.
그런가 봐.
Seasonal.
귀여워. 와, 이것 봐봐.
우와. 빵 가격은 나쁘지 않네요. 6,000원?
와, 고급 디저트야. 키즈? 키즈. 애기들용.
이쁘다. view가 좋아.
그러니까. 이쪽 view 좋아요.
View 좋네요. 아까 우리 노는 걸 봤겠네.
끝난 것 같아요, 이제. 호텔 투어 진짜 끝난 것 같아요.
여행 로그, 여행 로그, 여행 로그, 여행 로그.